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평소 제가 개인적으로 어려워하던 해적 가파른 감시탑을 연습하다가 그만 빌드 강좌를 만들어버렸습니다. 첫 번째 영상은 고속턴 없이 일 분 삼십팔 초 초반 기록을 달성했으며, 두 번째 빌드 강좌 영상은 어려운 기수가 예비 부스터 없이 일 분 사십일 초대를 달릴 수 있는 빌드를 담았습니다. 여러분이 자주 실수하는 구간들에 대한 팁도 담겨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시작과 동시에 하나 모아주시고요. 요 그림자 시작하자마자 드리프트 시작. 끊자마자 왼쪽 코너에 맞춰 드리프트 살짝만 해주고 직진. 요 모서리에서 드리프트 왼쪽으로 해주시고요. 착지 드리프트하고 왼쪽 붙어서 요 오르막길 끝나기 직전에 점프 드리프트, two 드립. 요 모서리에 붙어 끊어주자마자 요 오르막길 끝나기 직전에 다시 왼쪽으로 점프 드리프트, two 드립. 오른쪽에 붙어서 차가 뜨기 전에 드리프트 한 번, 바로 두 번째 드리프트. 요 벽에서 드리프트 끊어주시고요. 가운데서 요 하얀색 바닥 밟자마자 드리프트 시작. 착지 드리프트. 요 내리막길 시작점에 맞춰 정면 바라보도록 드리프트를 끊어주자마자 끊을 때 눌러놓은 방향키는 누른 상태에서 드리프트만 한 번, 두 번. 가운데로 직진하다가 점프하고 착지하자마자 오른쪽 방향키 미리 눌러주시고요.
요 그림자 끄트머리에서 two 드립을 할 건데 여기는 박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, 둘 이렇게 드리프트를 두 번 눌러줄 겁니다. 하나, 둘. 이렇게 떨어질 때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요 모서리 라인에서 드리프트 풀어주고 바로 왼쪽으로 드리프트. 드리프트가 너무 세게 됐네요. 왼쪽 붙어서 이렇게 차가 살짝 떴다 가라앉자마자 흙길 왼쪽 가까이 붙어서 드리프트를 한 번, 두 번, 세 번. 요 터널 들어가기 전에 정면 바라보고 two 드립. 오른쪽으로 붙어줍니다. 요 나무길 시작점에서 드리프트 시작. 요렇게 완전 왼쪽을 바라보며 떨어지고요. 착지 드리프트 하자마자 요 라인 직전에 드리프트 풀어서 정면 보면서 점프, 바로 왼쪽으로 one 드립 쭉 해주시고요. 착지할 때 아무것도 누르지 않다가 요 내리막길 시작하기 전에 끊고 정면 바라보며 점프, 착지하자마자 왼쪽으로 드리프트 한 다음에 정면 바라봐 주세요. 끝에서 두 번째 화살표 밟고 드리프트, 착지 드리프트 해주시고요. 요 나무 지나면서 왼쪽으로 드리프트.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그림자에서 드리프트 시작. 반만 모아주고요. 모서리에서 드리프트, 착지 드리프트, 점프 드리프트, two 드립. 여기도 점프 드리프트, two 드립. 여기는 미리 드리프트해도 점프하면서 잘 안 풀린다는 거. 하얀 바닥에서 드리프트. 여기도 길이 울퉁불퉁해도 차가 뜨지 않습니다. 여기는 리듬으로 외워야 돼요. 하나, 둘. 잘 넘어가죠. 왼쪽 붙어주시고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반대로 two 드립. 오른쪽 끝에 붙어서 나무길에서 드리프트. 여기는 알려드린 곳에서 커팅만 잘하셔도 쉽게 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착지 드리프트, 나무 지나면서 드리프트. 이렇게 하면은 일 분 사십일 초 쉽게 찍을 수 있다.